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 뭐냐? 흡입력 최강, 관리 필요 없는 all 자동화, 진짜 똑똑한 에이아이와 최신 기술로 이제는 문턱, 매트까지 그냥 넘어버리고 사각지대까지 꼼꼼하게 청소해주는 드리미의 신작 자랑스럽게 소개합니다.
X50 울트라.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리미. 통계청 자료를 보면요, 오십 대 이하 절반 이상이 맞벌이 부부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아버지만 일하시고 보통 어머니는 집에 계시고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시대는 끝났다. 일도 해야 되고 퇴근해서 밥도 먹어야 되는데 심지어 청소까지 해야 하면 우리들은 대체 언제 쉽니까? 그래서 그런지요, 로봇 청소기를 찾는 사람이 해가 지날수록 늘어가고 있는데요, 이제는 진짜 필수템이 돼버렸죠. 이 로봇 청소기도 결국 기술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잘못된 걸 샀다가 청소를 애매하게 내가 이중으로 청소해야 되고, 이 청소기 부속품까지 내가 또 청소하고 관리해줘야 되고 얼마나 귀찮아요. 결국에 청소에서 완벽히 해방되기 위해서는요, 청소부터 관리까지 모든 거를 자동으로 해주는 정말 똑똑한 로봇 청소기 써야 되는데요. 리뷰머신 채널을 이미 구독하신 분들 잘 아시겠지만요, 저는 로봇 청소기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써본 것만 스무 대가 넘어가고 종류 브랜드 엄청 다양하고 집에서는 로청 상시로 세 대, 사무실에서 두 대 돌릴 정도로 청소 자동화에는 진짜 진심인데요. 이번 역대급입니다.
X50 울트라
야, 너는 맨날 역대급이래. 아니 당연하죠.
X 사십도 역대급이었는데 X50 울트라
더 역대급일 수밖에 없는데요. 흡입, 물걸레, 자동 비움 세척, 사실 이런 건 이제 기본입니다. 이게 기본인 시대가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더 나아가서 우린 리얼 로봇 청소기를 만들겠다 라고 해서 이번에 만들은 게 울트라인데요.
X50
진짜 로봇 청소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자, 바로 스펙부터 알아볼까요? 드리미 흡입력, 크, 어떻게 이런 시대가 됐습니까?
X50 울트라
무려 이만 파스칼. 와, 대단하다. 감지 회피, LDS 카메라, 삼백육십 도 스캔, ai사물인식, 낙하방지, 심지어 육 센티미터 문턱 등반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브러쉬는 메인 두 개, 사이드 브러쉬 하나 이렇게 있고요. 물걸레는 회전 확장형 물걸레입니다. 스테이션 자동 먼지 비움 무려 팔십 도. 와, 고온수 세척, 온풍 건조, 자동 세척판 청소, 세척판도 알아서 해줘요. 걸레 탈부착 가능합니다. 용량 더스트팩 삼 점 이 리터, 정수 사 점 오 리터, 오수 사 리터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진짜 스펙만 들어도 역대급인데요. 더 역대급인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역대급 끝판왕 청소 성능. 결론부터 말하면요, 현 시점 나온 모든 로봇 청소기 중에서 드리미 진짜 흡입력, 센서 모든 면에서 압도적이에요.
X50 울트라
흡입력 무려 이만 파스칼. 이게 진짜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높아졌어요. 이제는 진공청소기 저리 가라. 머리카락, 과자 부스러기 이런 거는 그냥 기본 스쳐도 그냥 다 먹어버립니다. 심지어는 카펫 위에 박혀있는 콕콕 박힌 그런 먼지까지도 터보 흡입력으로 빨아들이는데요. 흡입 청소 사실 뭐 칠천 파스칼, 만 파스칼 이 정도만 되어도 일반적인 것들은 다 빨아들입니다. 먼지를 제거하는 능력 자체에는 큰 차이가 없지만요, 디테일이 달라요.
X50 울트라
뭐가 다르냐? 로봇 청소기 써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청소가 다 끝나고 어플을 보면 야, 지도를 정말 깔끔하게 다 훑어버리죠. 오, 야, 청소 잘했는데. 근데 보면 이건 뭐야? 너, 너, 너 이거 왜 빼놓고 했어? 아, 주인님 제가 그거를 모르고 그런 게 아니라 제 능력이 조금 안 됩니다 라고 하는 친구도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흡입을 못한 게 아니라 사이드 브러쉬가 너무 빠르거나 한 방향으로만 회전을 하는 친구들은 브러쉬가 탁탁탁 움직이다 먼지를 튕겨내는 경우가 많아요. 모든 로봇 청소기들의 단점이고 아쉬운 점이었죠. 이걸 해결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드리미 이런 단점을 최소화시켰습니다.
X50 울트라
고무솔, 티피유 고무, 이렇게 두 가지 역방향 브러쉬 조합으로요. 타일이면 타일, 카펫이면 카펫, 진짜 가리지 않고 바닥과 밀착해서 옆으로 빠져나가는 먼지 없이 꼼꼼하게 빨아들여 준다라는 거죠. 게다가 브러쉬 각도를 한쪽으로 쏠리게끔 설계해가지고 최대 삼십 센티미터의 머리카락을 엉킴없이, 진짜 엉킴 일도 없이 착착착 안으로 빨아들여 준다는 거. 이런 디테일함 덕분에 청소의 퀄리티가 달라진다는 거죠. 사실 이미 이것만으로도 청소기로서 해야 할 일을 충분히 했지만 우리 드리미는 끝이 아닙니다. 바로 확장 로봇팔과 엣지 물걸레. 지금 여기 보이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청소를 하다가 모서리를 만났다, 구석을 만났다, 이렇게 팔을 뻗어가지고 구석에 먼지 이렇게 팔을 뻗어서 싹싹 꺼내서 흡입해주고요. 진짜 손가락도 안 들어갔던 작은 틈새까지도 이렇게 발을 비틀어가며 닦아줍니다. 진짜 깔끔하죠? 이 엣지 기능 부엌에서 가장 만족스러운데요. 요리하다가 보면 언제 떨어졌는지 모르는 당근 조각, 파 조각 이런 거 딱 눌러붙어 있습니다. 심지어 물기까지 있다 보니까 이게 굳어버리면 정말 딱딱하게 굳는데요. 요런 거 걸레받이 쪽에 보면 진짜 많이 쌓였습니다. 나중에 발견하면 기름 튄 바닥에 음식 찌꺼기, 먼지까지 뭉쳐서 진짜 이게 뭐지? 왜 우리 집에 이런 것이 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로봇 청소기가 알아서 이걸 모서리 사이사이까지 틈까지 깔끔하게 청소해주니까, 그냥 빨아들여 먹은 게 아니라 물걸레질까지 해주니까 진짜 로청 돌아가는 건 봐도 부들부들합니다. 든든해요. 자, 이렇게 흡입력 빵빵하고 걸레질도 잘하는데 또 잘하는 게 따로 있습니다. 이게 진짜 역대급이었는데요. 두 번째 특징, 한계를 뛰어넘는 육 센티미터 프로 등판러. 제가 진짜 깜짝 놀라고 만족스러웠던 게 바로 이겁니다. 청소하다가 턱을 만났다. 갑자기 다리를 번쩍 들어가지고요. 이중 문턱 기준으로 최대 육 센티미터까지 넘어갑니다. 와, 진짜 이게 대박인데요. 문턱을 넘기 위해 요번에 추가된 기술인데 요즘 나오는 아파트들은 문턱이 많이 없어요. 무몰딩도 많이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야, 문턱 그거 왜 필요해? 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집에 아이가 없으신 분들, 아직 젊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모든 자녀를 출가시키고 여유로워지신 분들. 하지만 그런 분들도 피해갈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층간소음. 아이가 있든 없든 이 층간소음 매트 요즘 거의 기본으로 들어가는데요. 요것들이 얇은 건 삼 센티미터, 두꺼운 건 육 센티미터, 진짜 엄청 두꺼운 게 많은데 이게 일반 로청들은 못 넘어가곤 했습니다. 계속 올려줘야 돼. 저희 형네도 보니까요, 아이들이 엄청 뛰어가지고 이 매트를 이중으로 깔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로청이 누구보다 필요한데 이 매트 때문에 로청을 제대로 못 쓰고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드리미는 가능하다는 거. 이런 카페트는 물론이고요. 카펫 위에 매트를 올려서 턱을 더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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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서 해봤는데도 보시는 것처럼 두 다리를 세워서 가뿐하게 넘어가는데 와, 진짜 감탄 감탄 감탄했습니다. 심지어 이거 어플 보면요, 한 다리씩 넘는 모드, 양다리로 건너는 모드 두 가지가 있는데 미닫이문처럼 문 사이에 홈이 있는 경우에는 허들 스타일로, 매트나 문턱을 넘을 때는 장애물 횡단 동기화 모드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상황에 맞춰서 로보트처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만으로도 야, 너 잘났다, 그래 그래 대단하다 싶은데 아직도 남았습니다. 이 로봇 청소기는 장애물을 감지하는 센서가 정말 많이 있죠. 필요하긴 한데 여기 위에 있는 센서 같은 경우에는 툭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이 제품 자체는 얇아도 이 센서 덕분에 가구 아래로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센서를 다 긁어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아서 많이 아팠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드리미는 센서가 없죠. 어디 갔어? 요거 필요할 때만 나옵니다. 필요 없을 땐 들어가고요. 야, 그럼 센서 없이 어떻게 청소를 하지? 아니, 센서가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똑똑합니다 우리 친구. 앞에 달린 카메라로 무려 이백여 가지 물건을 인식하니까 흡입하면 안 되는 전선, 귀중품 이런 거 다 피해가면서 깔끔하게 청소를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드리미 하나만 있으면요, 먼지, 머리카락, 부엌에 끈적한 바닥대, 심지어 두꺼운 매트 위에 있는 거, 그리고 낮은 가구 아래에 쌓여있는 엄청난 먼지층까지 온 집안을 내가 굳이 허리 숙이지 않고 힘주지 않고 빡빡빡 청소가 가능해진다는 건데요. 이 드리미가 일반 청소기부터 로봇 청소기까지 꾸준히 출시하고 발전시켜오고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유저들의 피드백을 계속 계속 반영해서 매번 매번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내다 보니까요, 매번 새로운 제품이 나올 때마다 역대급이다 라는 칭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체적으로 연구소를 가지고 있고 그만큼 기술력이 진심인 브랜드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 특징, 이 스테이션 완전 자동화. 로봇 청소기가 엄청 좋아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는 이 스테이션, 야 스테이션은 뭐 그냥 다 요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상대적으로 등한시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X50 울트라,
이 스테이션까지 업그레이드하는데 진심입니다. 드리미는 제가
엘 십, 엘 이십, 엑스 사십,
진짜 출시할 때마다 다 써보곤 했는데요. 매번 성능이 업그레이드되고 정말 정말 좋아집니다. 그런데 이번에 정말 만족스러웠던 거, 와 이거 달라졌네 라고 느낀 거, 바로 온수 세척 온도, 세척 방식이 달라졌습니다. 로봇 청소기 모든 게 자동화냐, 다 알아서 해주냐, 사실 그건 아닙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요, 직접 이 걸레를 세척해주고 빨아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불쾌감 없이 잘 쓸 수 있는데요. 특히 집에서 요리를 많이 한다, 기름때가 많은 부엌 돌고 오면요, 걸레가 기름때와 만나면서 이게 코팅이 되곤 합니다. 그래서 이 걸레가 좀 떡져질 수 있다, 맨들맨들해질 수 있다. 그럼 아무리 세척을 해도 다음번에 청소할 때 역시 기름때가 남아있어서 청소가 잘 안 될 수 있는데요. 우리 아, 좀 다릅니다.
X50 울트라,
그럴 걱정 없습니다. 무려 팔십 도, 그러니까 거의 정수기에서 나오는 뜨거운 물 정도의 이 세제가 자동으로 투입된 물로 진짜 깨끗하게 빡빡 닦아줍니다. 덕분에 기름때는 물론이고 각종 세균까지 싹 제거해주고 마무리는 뽀송뽀송하게 온풍 건조까지 해준다는 거. 지금 이거 보세요. 이십 평대 집 전체를 청소하고 온 건데도 엄청나게 깨끗하죠. 완전 새 거 같아요. 아, 새 거 꺼내놓고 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새 거 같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이 걸레 세척할 때 또 기술력 차이가 엄청나게 나오는데 뭐냐, 원래는 걸레판에 돌기가 있어가지고 빨래 빨듯이 걸레가 회전하면 빨아줬었는데요. 아무리 세척판 자동 세척 기능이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꾸정물이 끼거든요. 이거는 직접 닦아줘야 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거는 야 이건 어쩔 수 없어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솔직히. 근데 보시는 것처럼 돌기판이 없습니다.
X50 울트라.
이 아래에서 직접 고온수가 빡빡빡 올라와서 세척해줘요. 그래서 그런지 세척이 끝나고 이 판을 봐도요, 꾸정물 일도 없이 진짜 진짜 깨끗하더라고요. 야, 이게 차이가 여기서 나네. 디테일이 다릅니다. 근데 이렇게 기술이 많이 들어간 가전들 솔직히 불안불안하죠. 아유, 좋아지는 건 좋아. 그런데 이거 고장나면 어떡하지? 야, 이렇게 복잡하면 내가 어떻게 고치지? 걱정 마세요. 드리미는요, 삼 년 무상 에이에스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아, 요즘 로봇 청소기들이 너무 발전해서 솔직히 더 이상의 개선, 더 이상의 발전은 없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드리미가 그런 기술의 천장을 뚫어버리고 등판, 센서, 세척판 모두 모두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람들이 불편한데 이건 어쩔 수 없어 라고 생각하던 부분조차 그냥 뚫어버리니까 새로운 장르의 새로운 로봇 청소기 만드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였어요. 그만큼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드리미 찐 러버의 후기였습니다. 흡입력 세고 세척 건조 완벽하고 진짜 관리할 필요 없고 특히 집에 매트가 있어서 그것까지 싹 넘어갈 수 있는 좋은 등판력의 최고 로봇 청소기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X50 울트라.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안녕!